자, 이번에는 우리가 자료를 보관하는 공간인, 그러니까 저장하는 공간인 보조기억장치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보조기억장치는 아까 주기억장치에서 봤듯이 그 자료를 보관하는 공간을 이야기를 하는데, 그 보조기억장치의 종류가 크게는 테이프가 있고 디스크가 있어요. 그리고 그 외에도 보조기억장치 상당히 많이 있는데 정보처리 기능사에서는 요 정도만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일단 여러분들 좀 옛날 방식인 테이프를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테이프는 왜 어린 시절에 카세트 테이프 한번 들어보셨잖아요. 그죠? 그런 테이프와 같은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걔는 이제 순차적인 접근만 가능하더라. 왜냐하면 1번 노래 듣다가 3번 노래 들으려면 어쩔 수 없이 2번 노래를 듣고 거쳐서 3번을 가야 되잖아요. 그러한 구조를 SASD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자기 테이프에서 다른 부분은 좀 생각할 필요가 없고, 테이프가 이렇게 있다라고 한다면 테이프에 기록되는 자료는 아마 여기에서부터 한 여기까지 이렇게 기록된다고 가정을 하면, 여기 기록되는 내용과 이쪽에 기록되는 내용과 그 다음 이쪽에 기록되는 내용과 어떤 사이에 공간이 있어야 이 자료와 이 자료가 서로 어떻게 구분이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 자료와 자료 사이에 구분을 하기 위해 어떤 갭을 둡니다. 그 갭을 바로 IBG 혹은 IRG라고 해요. 블럭의 갭을 inter block gap IBG라고 하고, 레코드의 갭을 IRG record gap이라 그래요. Inter record gap. 그 부분은 여기에 나와 있으니까요. 여기 참고 좀 해보시고, 그 다음 이제 이 테이프는 뭐 기록 밀도도 있고 블로킹이라는 개념도 있지만 여기에서 상당히 중요한 부분은 바로 여기 블로킹. 이 IRG나 IBG라는 개념을 이용해서 자료를 서로 구분을 하는 기술 자체를 블로킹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여기에는 한 개 이상의 논리 레코드를 묶어서 테이프를 기록하는 방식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러니까 논리 레코드가 기록되는 자료라고 한다면 걔를 테이프로 묶어서 표현하는 방식. 그러니까 테이프가 이렇게 있으면 자료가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가 하나의 논리 레코드, 즉 자료가 들어있다라고 한다면 이걸 묶어서 표현하는 방식을 바로 블로킹이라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테이프와 관련된 문제가 어떻게 나오는지 문제를 한번 볼게요. 내려보시면, 자, 50번 문제, 50번 문제가 이제 테이프와 관련된 문제인데, 50번 문제 보시면 다음 중 블록화 레코드에서 블록화의 인수는 몇 개인가? 블록화 인수라는 건 하나의 블럭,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하나의 블럭인데 이 블럭에 레코드가 몇 개가 들어가느냐 이거예요. 쉽게 생각하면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 다음, 자기 테이프에서 보다 많은 데이터를 저장하고, 자기 테이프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처리 속도를 빠르게 하기 위해서는 자료와 자료에 어떤 갭을 줘야 돼요. 지금 이 그림처럼요. 그러한 기술을 무엇이라고 하느냐? 블로킹이라고 했었죠.
자, 다음 자기 디스크에 대한 이야기를 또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엔 디스크. 디스크는 테이프와 다르게 순차적인 접근이 필요가 없습니다. 크게 디스크라고 하면 뭘 생각해 보시느냐 하면 컴팩트 디스크. CD 생각하면 돼요. CD는 1번 노래 듣다 3번 노래 듣던 3번 노래 듣다 10번 노래 듣던 마음대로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순차적인 접근이 필요가 없고 당연히 테이프에 비해 접근 속도가 훨씬 더 빠릅니다. 이 디스크는 보통 어떻게 생겼어요? 네모나게 생겼나요? 아니죠. 동그랗게 생겼죠. 이렇게 동그라미를 하나 두고 이 동그란 디스크에서 제가 그림을 잘 못 그려서 표현을 할 수 있을런지 모르겠는데 한 바퀴를 뺑글 돌리면 얘는 무엇이 되느냐? 트랙이 되는 거예요. 여기 나와 있는 트랙. 우리 쇼트트랙 할 때 한 바퀴를 돌리면 그게 트랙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1번 트랙, 2번 트랙은 어떤 동그라미의 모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섹터는 한글로 해석하면 구역이라는 뜻이잖아요. 이 트랙을 일정한 공간으로 나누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하나의 섹터예요. 이게 섹터입니다. 자, 그러면 이 디스크에는 사실 디스크가 이렇게 다시 있다고 하면 트랙은 하나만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여러 개의 트랙이 마치 이렇게 나이테처럼 있을 수 있잖아요. 그죠? 이러한 트랙의 모임을 무엇이라고 하느냐? 바로 실린더라고 합니다. 트랙의 모임. 그죠? 같은 맥락으로 이제 여기 트랙이 여러 개이면 섹터도 여러 개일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죠? 하나의 섹터, 하나의 섹터, 아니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섹터 이렇게 나뉘어졌다고 한다면요. 이렇게. 그럼 이 섹터 여러 개에다가 무엇을 하느냐? 우리가 실제로 자료를 저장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여러 개의 섹터를 모아놓은, 여러 개의 섹터를 모아놓은 단위를 무엇이라고 하느냐? 바로 클러스터라고 합니다. 이 클러스터는 섹터의 모임이기도 하고 파일 저장의 기본 단위이기도 합니다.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니까 잘 좀 기억해 주시고, 디스크와 관련된 문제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내려서 자, 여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 디스크의 기본 구성 요소가 아닌 것은 무엇인가? 자, 여기에서 뭐 다른 부분들은 제가 설명한 적이 없는데 여기 지금 IBG 이거 뭐예요? 자기 테이프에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정답은 1번. 다음, 디스크팩이 5장으로 구성되었을 때 기록할 수 있는 면의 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만약에 자기 디스크가 한 장만 사용할 수 있고 여러 장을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데, 만약에 이렇게 디스크가 5장이 있어요. 이렇게 셋, 넷, 5개 이렇게 있다라고 한다면 이 디스크는 앞뒷면으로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총 10면을 기록할 수 있으나 가장 위에 면과 가장 아랫면은 기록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식이 어떻게 돼야 되느냐 하면 5개의 디스크에 2면씩을 사용할 수 있으니 2. 요걸 계산했는데 가장 윗면과 아랫면은 계산할 수 없으니 2를 다시 빼줍니다. 그럼 몇 개의 면을 사용할 수 있습니까? 8개. 그렇죠. 그럼 정답은 2번.
다음 54번 하나의 워드를 어떻게 저장하는지. 자, 한 면에 100개의 트랙을 사용할 수 있대요. 그리고 이러한 트랙은 양면 디스크에서 이용을 할 수 있답니다. 이 양면에 한 개의 트랙은 4개의 섹터로 구분되어 있대요. 섹터당 220 워드를 기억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디스크는 몇 개의 워드를 기록할 수 있느냐? 자, 일단 보시다시피 한 면에 100개의 트랙을 사용한다고 그랬습니다. 트랙의 개수가 100개죠? 그걸 양면으로 이용할 수 있다는 건 몇 개의 트랙을 이용할 수 있다는 소리예요? 200개. 그렇죠. 곱하기 2를 하면 되겠죠. 그걸 갖다가 한 트랙을 갖다가 4개로 분할할 수 있대요. 그러니까 이마만큼의 200개의 트랙은 다시 4개로 분할하면 트랙 섹터의 개수는 이거에다가 곱하기 4가 되면 되겠네요. 그럼 얼마가 됩니까? 벌써 800개가 되겠죠. 800이라는 숫자는 바로 섹터의 개수 아닙니까? 그죠? 800개의 섹터를 표현할 수 있는데 섹터 하나당 몇 개의 워드를 표현할 수 있대요? 220개. 그러면 800개 곱하기 얼마 하면 되겠어요? 220. 자, 그렇다면 총 기록할 수 있는 워드의 개수는 얼마입니까? 자, 그래서 정답은 이렇게.